삼십 초 비타민입니다. 결막염으로 고생하고 있지 않으신가요? 이 영양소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비타민a. 야간 시력 유지와 각막 건강에 필수적입니다. 당근과 고구마로 비타민 A를 섭취해보세요. 두 번째, 비타민C. 자유 라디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합니다. 감귤류와 딸기로 섭취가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비타민e. 눈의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견과류와 시금치로 비타민 E를 섭취하세요. 네 번째, 오메가삼 지방산. 눈의 건조함과 염증을 감소시키며 눈물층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. 연어와 호두로 오메가삼를 섭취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아연. 눈의 멜라닌 생성을 지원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합니다. 쇠고기와 호박씨로 아연을 섭취하세요. 이 영양소들로 결막염 증상을 완화시키고 눈 건강을 유지해보세요. 이상 삼십 초 비타민이었습니다.